공공연대노조 서울지부 리더십 아카데미를 잘 수료하시고 졸업하시는 동지들 반갑습니다. 그동안 리더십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우리 현장에서 노동자들의 간부들의 역할 잘 배우고 닦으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리더십 아카데미를 통해서 배운 것들, 그리고 느낀 점, 그리고 스스로 고민하고 판단되는 지점들이 현장에서 사업과 투쟁으로 외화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힘이 민주노총을 이끌어가는 힘이고 그 힘이 한국 사회를 변화해 왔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으로서 동지들의 리더십 아카데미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동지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너무 즐거웠고요. 저 보람되고 제가 보고 배운 것을 저희 조합원님들한테도 많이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민주노총의 투쟁 정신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배우게 되었고 깊은 생각을 가지게 된 어, 육 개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공공연대 화이팅! <laughs>
좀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진짜 아, 나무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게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노동자 입장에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고 어, 알지 못했던 부분을 많이 설명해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교육이 있다면 또 다시 한번 참여하고 싶습니다. 네, 모두 감사합니다. <laughs>
그전에는 노동자의 삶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 노조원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승리하겠습니다. 화이팅!
만국의 노동자여 단결하라. 이게 참 와닿았고요. 이 살아가면서 인간관계가 제일 힘든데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젠가 게임하면서 다른 교육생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희 노조원의 단결을 위해서 힘을 쓰겠습니다. 투쟁!
저희 조합원들도 지금 저랑 같이 정규직 전환 투쟁을 통해서 자신의 삶의 주인은 자기라는 것을 깨닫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타기관 조합원들과 함께 서로 얘기하고 토론하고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뜻깊은 시간이었고, 집회라든가 투쟁이 잘 이루어져서 원하는 우리 계획대로 그 쟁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투쟁!
저와 또 카메라 울렁증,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좋아요. 사람의 생각도 많이 바뀌었고, 그런데 나는 이거를 지금 계속 듣고 싶어갖고 한번 요번에 빠져야지 다음에 한번 또, 또 내년에 또 들, 들어야 되는데, 사람이 서로가 협동을 해갖고 세상을 바꾸자. 투쟁!
내용들도 굉장히 좋았고 어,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고 앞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투쟁! <laughs>
나 다음부터는 초대 좀 하지 마라. 토요일마다 만나서 반가웠고요. 앞으로 열심히 합시다. 투쟁. <laughs>
여러 사람 만나니까 좋았어요. 앞으로 그냥 말 한마디라도 위로의 말을 전달하고 <laughs> 짝이 일을 좀 덜 했더라도 아, 오늘 얼마나 힘들었으면 일을 덜 했을까 이런 자세로 <laughs> 그렇게 일하기로 했어요.
네.
사실 생각지도 못했고 제가 진짜 뭔가 우물안 개구리구나, 이 세상을 바꾸려면 내가 뛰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다 같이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그 조직을 위해서라도 좀 더 뭔가 나은 생활을 좀 하고 싶어요. 소망입니다. <laughs> 됐어요?
네. 앞으로 우리 노동자를 위해서 얼마나 더 열심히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마음을 다잡았고 앞으로 이런 교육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모든 조합원들이 다 한 번씩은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어, 활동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솔선수범하는 투쟁, 그리고 이끌어 나가는 투쟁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고요. 어, 조합원들과 함께하는 그런 투쟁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그렇게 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팀원들하고 많이 소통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노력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투쟁!
그리고 우리 조합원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도록 그런 어떤 과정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리더십 아카데미에서 배웠던 것을 전 조합원들에게 전파하고 저희 간부들 먼저 솔선수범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조합원 참여해서 공무직 처우 개선을 위해서 현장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소중하고 유익한 시간을 동지들과 함께 하여서 좋았습니다. 우리 조합원들과 함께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모임이나 그 교육대 그 노동자들이 앞장설 수 있는 조직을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노조가 어떤 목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앞으로도 국방부에 계신 이 노조 회원분들과 함께 협력해서 발전 있는 좋은 근로 환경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과거 열악한 환경에서도 노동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현재 더 좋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고, 다음 세대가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투쟁!
저희가 노력하고 교육한 만큼 좋은 성과가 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노동 현장을 바꿔보자는 뭐 그런 생각도 없었는데 자그마한 불씨를 일으켜주신 점에 대해 가지고도 고맙게 생각됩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전달할 생각입니다.
자꾸 발표시키고 하면 그 진짜 하기 싫어요. 집에 오게, 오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진짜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서로 같이 얘기 나누고 공유하는 것도 참 좋더라고요. 좀 어색해서 못하겠네요. 열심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번 리더십 아카데미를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참여를 해서 노동조합의 활동이나 어, 이런 부분에서 자꾸 더 많이 공부를 하고 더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유익한 어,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